민사집행법은 채권자의 정당한 권리를 실현하는 마지막 열쇠입니다. 법원의 판결이나 집행권원이 있더라도 실제로 채무자가 변제를 거부하거나 이행하지 않는다면 무용지물이 될 수 있습니다. 이때 민사집행법은 국가가 강제력을 동원하여 권리를 실현할 수 있도록 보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채권자는 정당한 권리를 행사할 수 있도록 보호받고 채무자는 부당한 피해를 입지 않도록 절차가 공정하게 운영되며 모든 사람은 법을 통해 권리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민사집행법은 법적 권리의 실질적 보장을 위한 최종적인 장치라는 점에서 우리 사회에서 반드시 필요한 제도입니다. 민사집행법의 체계와 주요 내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제1편 총칙에서는 민사집행법의 목적과 기본 원칙, 그리고 집행을 담당하는 기관, 집행관 및 법원 등에 대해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민사집행이 이루어지는 법적 기반을 정리한 부분입니다. 다음으로 제2편 강제집행에서는 강제집행의 절차와 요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제1장 총칙에서는 강제집행을 개시하기 위한 요건, 즉 집행권원의 필요성과 집행법원의 관할 등에 대해 설명합니다. 제2장 금전채권에 기초한 강제집행에서는 채권자가 금전채권을 집행하기 위해 필요한 절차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제1절 재산명시 절차 등에서는 채무자의 재산을 파악하는 방법, 즉 재산명시, 재산조회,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 등에 대해 다룹니다. 제2절 부동산에 대한 강제집행에서는 부동산 강제경매 및 강제관리 절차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제3절 선박 등에 대한 강제집행에서는 선박, 항공기, 자동차 등 특정 동산에 대한 강제집행 절차를 설명합니다. 제4절 동산에 대한 강제집행에서는 채무자의 동산을 압류 매각하여 금전채권을 변제하는 절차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제3장 금전채권 외의 채권에 기초한 강제집행에서는 금전채권이 아닌 특정물 인도, 권리 이전, 일정 행위의 이행을 강제하기 위한 집행 절차를 다룹니다. 다음으로 제3편 담보권 실행 등을 위한 경매입니다. 여기서는 저당권, 근저당권과 같은 담보권을 실행하기 위한 경매 절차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채권자가 담보권을 행사하여 경매를 통해 채권을 회수하는 과정이 포함됩니다. 마지막으로 제4편 보전처분입니다. 보전처분은 본안 소송 전 또는 소송 중에 채무자의 재산이 유출되는 것을 막기 위한 절차입니다.
제1장 가압류는 금전채권을 보전하기 위한 절차로 채권자가 본안 소송 전 재산을 확보하기 위해 신청하는 제도입니다. 제2장 가처분은 금전채권 이외의 권리를 보전하는 절차로 예를 들어 부동산 등기 이전을 방지하거나 특정 행위를 금지하는 내용이 포함됩니다. 이와 같이 민사집행법은 강제집행, 담보권 실행, 보전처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절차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채권자의 권리를 보호하고 공정한 절차를 보장하는 것이 민사집행법의 핵심적인 역할입니다. 이제 표를 참고하시면서 각 개념을 더 깊이 이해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민집법 6번 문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과 국세징수법 사이의 법률적 쟁점에 대해 다룬 판례입니다. 이 사건은 대한민국, 즉 과세관청이 원고이고 조선무약합자회사의 파산관재인이 피고로 등장한 배당이의 소송입니다. 사건의 개요를 살펴보면 원고인 과세관청은 파산 선고 전에 부동산을 체납 처분으로 압류하였고 그 이후 부동산에 대한 임의 경매 절차가 진행 중이던 중에 해당 회사가 파산 선고를 받게 됩니다. 이 사건에 적용되는 관련 법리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채무자회생법상 재단채권, 즉 조세채권이나 근로자 임금 등은 파산 절차를 따르지 않고 수시로 변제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파산재단의 재산이 부족할 경우에는 재단 채권자들 사이에서도 안분하여 변제하게 됩니다. 또한 조세채권자는 파산 전에 체납처분, 즉 압류가 완료된 경우에 한해 별제권 행사로 매각대금에서 직접 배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점은 그 직접 배당이 가능한 범위는 압류 당시의 실제 체납액에 한정되며 그 이후 새로 발생한 체납세액은 직접 배당이 불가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원심은 이러한 법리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했습니다. 원심은 압류 이후 발생한 체납세액까지 포함하여 모든 체납액을 과세관청인 원고에게 직접 배당해야 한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즉, 직접 배당의 범위를 과도하게 넓게 해석한 것이죠. 이에 대해 대법원은 명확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직접 배당은 압류 당시 체납액에 한정되어야 하며 그 초과분에 대해서는 파산관재인을 통해 재단 채권으로 안분 배당받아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결국 대법원은 원심의 법리 오해를 이유로 해당 판결을 파기하고 사건을 서울고등법원에 환송하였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배당의 문제가 아니라 조세채권자에게 과도한 우월적 지위를 부여하는 것을 방지하고 파산 절차에서의 공정한 환가 및 배당이라는 채무자회생법의 기본 목적을 재확인한 판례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